다시 설명할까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백삼십오 번에 삼 번이
네. 사백삼십오 번에 삼 번.
삼 번이
이런 것들은 앞에서 했었지만 다 쓰면 귀찮습니다. 번호를 매기고 그 번호에 맞춰서 순서대로 필요한 것만 하시는 게 나아요. 그럼 순서의 우선순위는 보통 이게 소괄호죠. 이 소괄호 계산이 될까요?
되죠?
어떻게 돼요?
아, 안 돼요.
동량이 아니니까 계산이 안 되죠. 그러면 계산의 우선순위는 이 가로를 풀어주는 게 일 번이에요. 그다음 이 번은 중괄호를 계산해주는 게 이 번. 삼 번은 여기 다 푸는 게 사 번, 삼 번. 이렇게. 됐습니까? 그럼 일 번부터 해봅시다. 일 번. 삼분의 일 곱하기 생략돼 있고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구. 자, 계산을 천천히 하시라고 했죠. 천천히 빨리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항상 계산할 때 가로를 풀 때는 부호, 숫자, 문자 잊지 마세요. 이 순서대로 부호를 먼저 썼는지, 숫자 계산 잘했는지, 문자를 잘 갖다 붙였는지. 이렇게 먼저 삼분의 일 곱하기를 여기다 분배합니다. 부호는
어, 부분은 어,
소연, 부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좋아요. 부호 정했네? 숫자. 삼, 부호는 이제 보지 말고 숫자만. 삼분의 일 곱하기 십이, 숫자만 보는 겁니다. 숫자끼리만. 삼분의 일 곱하기 십이, 약분은 얼마 남죠?
사.
사. 그 다음 문자. 근데 있으면 x 쓰고 없으면 안 쓰면 되죠. 두 번째 분배. 마찬가지요. 부호, 숫자, 문자 순으로. 부호는
마이너스. 아, 플러스.
얘 플러스 얘 플러스 곱하면 플러스.
플러스.
숫자 이렇게 곱할 때 약분이 되겠죠? 삼과 구 약분되면 삼. 문자 없어요. 없으면 안 쓰면 됩니다. 됐나요? 일 번 끝났네요. 이 번 중괄호. 여기 앞에 일 번 계산한 게 이거였잖아요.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삼이 일 번 계산인데 그 뒤에다가 일을 더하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숫자는 숫자끼리 계산하겠죠. 문자는 계산이 안 되는 거니까 지금 동량이 없어서. 그럼 중괄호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사 여기까지.
더하기 사.
마지막 삼 번. 삼 번은 오 엑스 플러스 이에 가로 있고 마이너스 중괄호 여기까지 쓸 수 있겠나요? 됐어요? 이제 계산합시다. 선생님, 가로를 풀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쪽에 x도 있고 이쪽에 x도 있고 여기 숫자 있고 숫자 있으니까 동량끼리 뭘로 하면 가로를 풀고 나와야 될 텐데 가로 앞에 아무것도 없을 때는 뭐라고 그랬나요?
아, 일이 있다.
일이 생략되어 있는 거니까 가로 안에 있는 항을 빼낼 때 어떻게 빼내라고?
일.
복사. 그대로 바꾸지 말고 그대로. 가로가 필요 없다는 거죠. 근데 여기가 중요하다. 이 문제는. 마이너스 가로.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마이너스 가로는
어,
여기 있는 항을 빼낼 때 뭐를 반대로?
오.
부호를 반대로. 이 기억할 수 있겠어요?
네.
네, 부호를 반대로 빼냅니다. 그럼 여기 있는 거 부호로 반대로 빼면 얼마예요?
어, 사 엑스
그냥 사 엑스가 아니에요.
마, 플러스 사 엑스 더하기 마이너스.
플러스 사 엑스. 그 다음 마이너스 사. 좋아요. 이렇게. 소연이 이해됐나요?
아니요.
이걸 빼낼 때 부호를 반대로.
네.
마이너스 사 엑스의 부호 반대. 플러스 사 엑스.
네.
플러스 사의 부호 반대. 마이너스 사. 언제? 가로 앞에 마이너스만 붙어있을 때는.
네.
이해됐나요?
네.
대현이 이해됐니? 이제 동량. 여기는 오 엑스 플러스 사 엑스. 그럼 x는 놔두고 동량 계산해보면 오 더하기 사.
구 엑스
구. 그 다음에 숫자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 이 수를 두 수를 더하는 거죠.
마이너스 이.
큰 쪽에 있는 부호를 따라 쓰고 숫자끼리 뺀다. 이렇게. 괜찮겠어요? 이게 정답입니다. 또 다른 문제 질문이요? 뭔가 좀 이상. 일 번이 누군가요?
어, 그 안에
소괄호. 근데 소괄호 계산됩니까?
아니요.
안 되면 소괄호 풀어줘야 되죠.
네.
소괄호 풀어주는 것. 여기가 일 번이에요. 그 다음 중괄호 계산하는 게 이 번. 중괄호 계산하고 나면 이쪽 대괄호 정리해주는 게 삼 번. 마지막 네, 대괄호거리 풀어주면 사 번. 이렇게. 일 번부터 합시다. 일 번. 일 번만 쓰시면 돼요. 일 번이 뭐예요? 그러면 가로 풀어줘야 되는데 앞에 있는 마이너스까지 써야 됩니다. 육이 가지고 있는 부호니까. 마이너스 육 가로 이 마이너스 x라고 쓰시면 돼요. 이렇게. 그냥 똑같이 쓴 겁니다. 이제 계산할 때 생략되어 있는 부호 곱하기를 쓰고 이제 분배를 하죠. 가로는 계산이 안 되니까. 그럼 분배 첫 번째, 부호, 숫자, 문자. 부호는 마이너스 육이, 십이, 문자는 없네요. 여기 이렇게 곱하면 부호 플러스 숫자 육, 문자 x.
X.
괜찮을까요? 네. 이 번. 이 번 중괄호를 모두 다 쓴다. 중괄호 삼 엑스. 그 다음에 여기 일 번 계산을 그냥 갖다 붙이면 돼요. 일 번의 계산 결과를 갖다 붙였습니다. 이제 동량을 찾아야죠. 야, 친구, 여기 친구예요. 삼 엑스 플러스 육 엑스. 삼 플러스 육 엑스죠? 몇 엑스예요? 구 엑스. 구 엑스. 그 다음에 숫자는 쓸 게 없잖아요. 계산할 게 없어요. 원래 있던 숫자 갖다 쓰시면 돼요. 마이너스 십이.
세 번째. 세 번째가 뭡니까 그러면?
대괄호.
그리고 대괄호 하나 써주는 거예요. 대괄호 x 더하기 삼분의 이까지 쓰고 중괄호. 중괄호 좀 계산한 게 있잖아요. 갖다 쓰면 돼요. 중괄호 구 엑스 마이너스 십이. 그 뭐 해야 되냐면 이제 중괄호를 풀어줘야 되죠. 대괄호 x 쓰시고 플러스 삼분의 일을 분배합니다. 부호는 플러스. 숫자 계산 잘 합시다. 삼하고 구 약분되면 삼, 삼, 이, 육, 문자 x. 다음 이렇게 분배하면 부호는 마이너스, 플러스와 마이너스 곱하면 이건 곱하기니까 플러스와 마이너스 곱하면 부호는 무조건 다른 부호를 곱했으면 무조건 마이너스다. 숫자 삼분의 이 곱하기 십인데 이거 약분하면 사, 이. 좋아요. 계산 마무리. 동량 처리되는데 숫자는 이거밖에 없죠. 근데 문자 얘네가 같은 문자 같은 차수인 동량이죠. 앞에 생각되는 숫자가 일입니다. 일 엑스 더하기 육 엑스, 칠 엑스 마이너스 팔. 네, 대괄호 계산 끝났어요. 마지막 삼 번. 이제 전부 다 쓰자. 사 번. 사 엑스 마이너스 이 대괄호 써라. 대괄호 계산은 이거잖아요. 칠 엑스 마이너스 팔. 칠 엑스 마이너스 팔. 근데 가로도 풀어줘야 되잖아요. 가로 풉시다. 앞에 사 엑스는 놔두고 마이너스 이를 가로 안에 분배. 일단 부호는 마이너스 이십칠, 십사 문자 x. 두 번째 분배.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팔 부호는 플러스 이십팔, 십육. 그렇죠. 동량, 동량, 얘네들이 동량이네요. 그럼 사 빼기 십사 한 다음에 x 붙이면 되네요. 사 빼기 십사.
칠 엑스 더하기
아니요. 사 빼기 십사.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 문자는 x. 플러스 십육. 얘네들이 동량이 아니죠? 이게 정답이다. 근데 우리는 등식을 배울 겁니다. 등식. 뭘 배운다고?
등식.
등식. 대현이 알겠니? 뭘 배운다고? 등식. 알겠어요? 등식아?
예?
알겠냐고. 등식을 배운다. 알겠냐고. 네. 등식을 배우는 중입니다. 근데 등식은 아주 단순해요. 식 안에 등호만 있으면 등식이에요.
어려운 말입니까? 식 안에 등호만 있어. 아, 등호만 존재하기만 돼. 등호가 있어. 는이 있어. 는. 그러면 이게 무조건 등식이에요. 그러면 여쭤볼게요. 여러분 응용의 천재니까 여쭤볼게요. 삼 더하기 사는 팔이다. 등식이야 아니야? 내가 묻는 말 정확히 대답할 수 있어야 돼. 다음 식은 등식이야 등식이 아니야?
등식이
등식이야 등식이 아니야?
등식이
내가 지금 물어본 게 저 식이 맞냐 안 맞냐를 물어본 거야? 등호가 있냐 없냐를 물어본 거야? 등호가 있냐 없냐를 물어본 거야. 등식이냐 아니냐를 물어본 거는 다시 말하면 등식은 식 안에 등호가 있는 게 등식이에요. 그럼 이거는 등식이야? 라고 물어본다는 얘기는 식 안에 등호가 있어? 를 물어본 겁니다. 등호 있어요?
네.
네. 등식입니다. 등식이다. 등식입니다. 다만 답이 맞아 틀려.
들려요.
답은 틀려요. 그래서 얘를 뭐라 부르냐면 거짓인 등식이랍니다. 맞는, 아니 그러니까 등호가 있는 식이긴 한데 답이 틀려. 그래서 거짓인 등식입니다 라고 말하지. 어쨌든 등식은 맞습니다. 그러니까 맞고 틀리고의 문제가 아니고 등호만 있으면 무조건 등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셨죠? 앞으로는 등호만 있으면 어떤 식이든 간에 다 등식입니다. 자, 그리고 그럼 선생님 등호가 있을 때 등호의 기준에서 보면 등호의 왼쪽에 이렇게 숫자나 문자인 항이 있겠죠? 걔를 뭐라 부르냐면 좌변이라 불러요. 뭐라 부른다고요?
아,
좌변. 등호의 오른쪽에 있는 거는 우변.
우변.
그럼 양쪽, 왼쪽, 오른쪽 합쳐서는 양변. 이게 약간 발음들이 좌변, 양변 하다 보면 좀 네, 화장실 쪽에 가까운 듯한 느낌이 드는데 그렇습니다. 그런 이름은 부릅니다. 어려운 말 아니죠? 그러니까 새로운 용어예요. 등호의 왼쪽을 좌변, 등호의 오른쪽을 우변, 우변, 양변, 좌변, 우변 합쳐서 양변 이렇게 부른다라는 거고. 그 다음 이게 등식의 문자를 등식으로 나타내는 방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좌변과 우변에 해당하는 식을 구한 다음에 등식을 이용해서 나타냅니다. 뭔 말이에요, 선생님? 여기 나와 있죠? 식을 읽고 등식을 세우시오라고 하면 등호가 있는 관계된 식을 세우시면 돼요. 한 변 길이 A인 정삼각형의 둘레 길이는 십오이다. 정삼각형은 세 변 길이가 모두 다 같죠? 얘가 A면 얘도 A고 얘도 A입니다. 맞습니까?
네.
그럼 정삼각형의 둘레를 구하라면 이 세 변 길이를 더하는 건가요? 곱하는 건가요?
어,
이 정삼각형의 둘레를 구하라면 세변 길이를 더하는 거야, 곱하는 거야?
더해요.
더해야 되죠? A 더하기 A 더하기 A. 세변 길이 합은 둘레가 되고 그 둘레 길이는 십오이다. 십오와 같다. 이 뜻 아닙니까? 세변 길이의 둘레는 십오와 같아진다. 맞아요? 그럼 저절로 등식이 만들어졌네요.
네.
다만 덧셈일 때는 동량의 덧셈은 덧셈 처리 가능하잖아요. 일 에이 생략되어 있는 숫자가 여기도 일 에이, 일 에이, 일 에이 더하기 일 에이 더하기 일 에이면 몇 에이죠?
어, 삼
삼 에이. 삼 에이는 십오. 이렇게 등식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혹시 여기 오는 이백, 백이십일 쪽에 숙제를 내실 거예요?
네. 백이십일 쪽에 숫자를 내실 거냐고?
네.
그렇겠죠? 내겠죠?
그러면 여기 이거 부호가 없는데요? 삼 번이랑 사 번에 사백오십.
사백오십에 삼 번과
사 번에 부호가 없어요.
아, 이거 마이너스 잘못.
자, 이거 따라 쓰세요. 여기 혹시 이쪽 한번 보세요. 여기서 여기 지금 쌤, 이 화면에 예, 이거 혹시 빈칸이 있으면 여기 어디 빈 공간에 쓸 데가 있으면 이거 지금 선생님 써드린 거 써놓으세요. 등식은 등호가 있는 식이 등식이라고 했죠? 근데 이 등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네.
네, 이거 사백오십육 번에
네.
아예 등호가.
등식은 등호가 있는 식이 등식이라고 했죠? 근데 지금 우리가 배우는 등호가 있는 등식에 주로 이제 문자가 나올 텐데 문자가 있는 등식은 종류가 두 가지입니다. 하나를 뭐라 부르냐면 방정식이라고 불러요. 나머지 하나를 항등식이라 부릅니다. 책에 써 있어요. 근데 이제 방정식과 항등식은 공통점도 있고 차이점이 있어요. 첫 번째 공통점부터 첫 번째, 식 안에 등호가 존재합니다. 항등식도 식 안에 등호가 존재합니다. 이건 공통점이에요. 두 번째, 식 안에 내가 모르는 문자가 있어요. 뭐 X, 뭐 Y, A, B 이런 것처럼 문자가 존재하는데 그 문자를 잘 쓰세요. 앞으로 이렇게 부를 겁니다.
뭐라 부른다고요? 미지수. 미지, 미지가 뭐예요? 사람 이름이야? 제 친구 이름 김미지요. 미지수가 뭐예요? 미지. 그런 단어 안 들어봤어요? 미지의 세계 할 때 그 뭐 미지.
네. 예전에 제
확실하지 않은 거지. 잘 모르는 거.
네.
잘 모르는, 문자는 문자인데 그게 뭐 어떤 값을 갖는지 내가 모르는 거예요. 그걸 앞으로는 미지수라고 부를 겁니다. 됐습니까?
네.
그럼 여기까지는 방정식과 항등식이 따로 이름이 달라질 이유가 없지 않나요? 둘 다 등호 있고 내가 모르는 문자인 미지수가 존재한다면 공통점만 있으면 얘네들 이름을 따로 다르게 부를 필요는 없겠죠. 분명히 차이점이 있을 겁니다. 그 차이점이 이겁니다. 둘의 이름이 달라지는 이유. 세 번째, 얘가 중요한데 방정식은 그 문자의 값 앞으로 이 방정식을 참으로 만드는 그 문자의 값을 해라고 부를 겁니다. 해 또는 근, 아까 여러분이 박근혜가 나왔어 할 때 그 박근혜, 해 또는 근이라 부를 건데 그 문자, 이거 조금만 옮겨갈게요. 자리가 없어서. 이 등식은 세 번째 미지수의 값에 따라 참과 거짓이 구별됩니다. 이건 방정식이에요. 근데 항등식은 미지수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참이다. 이렇게 되면 항등식이에요. 이거 써놓으세요, 지금 책에. 한번 들어드려, 어, 들어봐 드릴게요. 그러니까 어떤 건 방정식이고 어떤 건 항등식이냐면 일단은 시간의 등호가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방정식은 예를 들면 일단 시간에 등호 있고 내가 모르는 문자가 있습니다. 근데 그 문자의 값에 따라서 참 거짓이 바뀌어요. 아니, 선생님 쉬운 예를부터 봐드릴게요. 만약 이엑스는 육이라고 합시다. 이러한 만약 등식이 있다고 칠게요. 그럼 일단 시간에 등호 있으니까 등식이죠. 내가 모르는 문자인 x라는 미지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 x에 뭐가 들어가면 이 등식이 참이 될까요? 삼. 이 곱하기 삼이니까요. 그러니까 삼이 되면 이게 참이 될 것 같아. 근데 삼이 아닌 다른 값이 들어가면 이거는 거짓이죠.
팔.
답이 당연히 안 맞겠죠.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그럼 이 말 아닌가요? 내가 모르는 문자인 그 미지수 값에 따라서 참이 되기도 하고 그 문자의 값이 아닌 다른 값이 들어가면 거짓이 되는 이런 등식을 방정식이라 부르며, 그때 이 등식을 참으로 만드는 그 문자의 값 삼, 이 삼을 한 글자로 해 또는 근이라 불러요.
그,
네, 해 또는 근이라 부릅니다.
왼쪽 플러스 뭐예요?
플러스가 있나요?
동물 뼈같이 생긴 거. 갈비뼈?
이거?
네.
아니다. x가 삼이 아니다라는 뜻이에요.
아.
x가 삼이 아닐 때는 거짓이다.
네.
근데 삼이 아닐 때 거짓이 되는 식을 찾는 게 아니고 이 등식이 참이 되는 그 x값이 해 또는 근이 됩니다.
네.
자, 그럼 이번에는 다른 항등식의 예를 봐드릴게요. 항등식은 예를 들면 이 엑스 플러스 일 얘랑 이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써줬다 칩시다. 이것도 시간에 등호가 있죠. 내가 모르는 문자가 있네요. 근데 근데 여기는 x에 내가 만약 일을 집어넣었다고 칩시다. 예를 들어서 일 집어넣으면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죠.
네. 네.
이와 이 사이의 가로는 곱하기 생략됐으니까 이 이는 사가 돼요. x에 일 집어넣으면 여기 왼쪽 좌변이 사가 나와요.
네.
등호 왼쪽 좌변이 사. 그럼 여기 x에 일 집어넣으면 등호의 오른쪽 우변도 사 나오지 않나요? 이 곱하기 일, 이, 이 더하기 이, 사.
네.
그럼 x에 일 집어넣었더니 이 등식이 참이 되네? 걔를 뭐라 부른다고 그랬죠? 등식이 참이 되는 문자의 값을 한 글자로, 한 글자로 해, 근이라고 부른다고 그랬죠.
아, 해, 큰.
해 또는 근. 맞니?
네.
근데 x에 이를 집어넣으면 여기 좀 신기한 일이 벌어져요. x에 이를 집어넣어요. 이 더하기 일, 삼, 이, 삼은 육, 왼쪽에 육 나왔죠?
육. 네.
x에 이를 집어넣었더니 왼쪽에 육 나왔어요. 오른쪽에 x에 이 집어넣어보세요. 이는 사 더하기 이.
사. 육.
어? 똑같네? 이건 다른 숫자를 집어넣어도 항상 답이 똑같이 나와요. 왜 그럴까요? 그러면 여기 이 앞에 생략되어 있는 부호가 곱하기죠.
네.
이를 분배하게 되면 오른쪽과 똑같은 식이 나오지 않나요?
네.
결론은 등호의 왼쪽인 좌변과 등호의 오른쪽인 우변이 똑같은 식이에요.
네.
똑같은 식인데 모양만 조금 표기를 좀 더 달리했을 뿐이지 식은 실제로 똑같다 보니까 여기 x에 어떤 수를 집어넣어도 답이 늘 똑같이 나온다는 뜻이에요. 이해됩니까?
네.
그럼 이 얘기는 무슨 말일까요? 이 얘기는 이 방정식은, 이 등식은 해가 엄청 많지. 그 엄청 많은 해를 보통 해가 무수히 많다고 수학에서 말합니다.
어떻게 많다고요?
해가 무수히 많다.
무수히 많다고. 지금처럼, 자, 여기 잘 읽으세요. 미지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참이야. 저 미지수의 값에 관계없이 저 미지수에 어떤 수를 집어넣어도 이건 늘 참이야. 해가 무수히 많아. 이런 방, 이런 등식을 뭐라 부릅니까?
방금.
항상 등호가 성립하는 식의 줄임말 항등식이라 불러요. 알겠죠?
네.